안녕하세요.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. 예, 친구나 지인들로부터 이런 질문들을 받을 때가 있어요. 뭐 사야 되냐? <laughs> 아니면 이 종목 어떠냐? 뭐 이런 질문들을 종종 이제 받는데, 그럴 때마다 제 대답은 항상 똑같죠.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를 꾸준히 그냥 사모아라. 이렇게 항상 얘기를 합니다. 그리고 뭐 제 방송에서도 뭐 여러 번 얘기를 했었죠. 에스앤피 오백 사라, 그냥 인덱스 사라, 이렇게 얘기를 여러 번 했었습니다. 그런데 뭐 저는 실제로 이제 에스앤피 오백을 거의 투자하고 있지 않죠. 거의 투자하지 않고 있는데, 그렇다고 에스앤피 오백보다 수익률이 좋냐? 아니, 그것도 아닙니다. 제가 지금까지 수익률을 계산해 보면은 한 평균적으로 한 연 십삼 점 뭐 몇 프로 정도 되는데요. 십삼 점 초반대가 되는데, 그냥 제가 이제 방송을 시작한 시점에 그냥 에스앤피 오백을 샀으면, 에스앤피 오백을 샀으면은 어, 대충 계산을 해보면은 배당까지 하면 한 거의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예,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인덱스만 샀으면 지금 제 방송 계좌 수익률보다 오히려 더 좋은데, 물론 에스앤피 오백은 이제 나중에 팔 때 이제 세금을 떼야 되지만 해외 주식이니까 어, 그런 것까지 생각하면 뭐 거의 비슷하거나 뭐 그런데, 어쨌든 저는 이제 뭐 딱 종목도 여러 가지 이제 또 찾아보기도 하고 이런 노력을 들이는 데 비해서 오히려 에스앤피 오백보다 이제 못하거나 이제 비슷하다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, 그러면 그냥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를 저도 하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런데 아직까지 이제 제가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를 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물론 방송에서도 옛날에 말, 말한 적이 아마 있을 거예요. 그런데 뭐 원래 하던, 했던 얘기를 또 하는 거니까요. 삼백 주차 넘게 이제 방송을 하다 보니까 사실 뭐 제가 무슨 시황을 막 중계하거나 아니면 종목 분석을 막 하거나 그런 채널이 아니다 보니까 뭐 했던 얘기를 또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이유는 제가 주식 공부할 시간이 별로 없고, 어, 주식을 아직 충분히 공부하지 못하고 있다. 개별 뭐 종목 분석도 그렇고 어쨌든 충분히 공부를 못하고 있다는 것이 첫 번째 이유입니다. 뭔가 좀 아이러니하죠. 그런 이유면 당연히 에스앤피 오백을 해야 되지 않나, 에스앤피 오백을 하면서 이제 그냥 본업에 집중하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, 그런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지금 충분히 공부를 하지 못하고 있지만 언젠가는 충분히 공부를 해서, 어, 에스앤피 오백을 능가할 수 있을 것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, 어, 여러 투자도 해보고 이제 공부도 그래도 조금씩이라도, 시간이 없지만 조금씩이라도 해놔야 이제 나중에, 어, 좀 더 이제 시간이 생기거나 이렇게 했을 때 그 감을 잃지 않고 계속, 어, 공부를 해서 또 에스앤피 오백을 능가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지금은 워낙 또 이제 한의원 진료 시간도 길고 바쁘고 또 뭐 애들, 애들 세 명을 키우다 보니까 아직 어리니까 집에서도 전혀 시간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공부를 거의 이제 할 시간이 없는데, 어, 나중에는 언젠가 시간이 날 수 있겠죠. 네, 그때를 대비해서 지금 충분히 이제 감을 쌓아놓고 그때 열심히 하면은, 어, 충분히, 어, 지수를 능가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. 네, 그리고 또 제가 최근에 뭐 인터넷에서 봤던 말들 중에 좀 인상 깊었던 말이 이제 지식은 복리로 쌓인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요. 어, 물론 주식도 이제 복리로 이렇게 쌓아야 확 올라가는데, 지식도 이렇게 열심히 어, 공부를 하다 보면 이거 좀 공부하고 저것 좀 공부하고 하다가 이런 게 통합이 되면서 갑자기 확 지식이 뭔가 탁 올라서는 뭐 그런 때가 이제, 어, 올 수가 있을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뭐 시간이 없지만 조금씩이라도 충분히 이제, 어, 공부를 하고 하다 보면은 조금 뭔가 업그레이드가 되고 이런 식으로 지식이 업그레이드 되다 보면 언젠가 그 투자, 어, 실력도 조금 더 이제 늘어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확실히 제가 이제 방송을 처음 할 때보다는 뭔가 어떤 투자에 대한 어떤 마인드나 이런 것도 조금씩 이제 바뀌고 있거든요. 많이 바뀌기도 했습니다. 제가 하는 소리는 항상 똑같은 것 같지만 그래도 뭔가 좀 바뀐 게 있습니다. 제 생각은. 그걸 뭐 설명하기는 참 힘들긴 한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 지식도 이제 복리로 이제 늘어난다. 그래서 좀 이렇게 조금씩 쌓다 보면은 나중에는 좀 더, 예, 업그레이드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물론 올바른 방향으로 이제 쌓아 나가야 되겠죠. 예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제가 <laughs> 제 친구나 지인들에게는 에스앤피 오백을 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, 어, 일단은 그 저한테 그 무슨 종목 물어보고 이런 사람들은 음, 공부를 제대로 할 생각이 없어요. <laughs> 뭔가 주식 투자에 대해서 제대로 공부할 생각은 없고 뭘 사야 되냐 뭐 이런 마인드로 이제 물어보는 게 많기 때문에 그러면은 당연히 그냥 에스앤피 오백을 하는 게 맞고, 근데 사실 뭐 그렇게 물어볼 정도면은 에스앤피 오백을 꾸준히 사기도 사실은 힘들어요. 왜냐면 에스앤피 오백이 뭐 어떤 식으로, 어, 돈을 불려내는지를, 어, 머릿속에 이제 딱 그려지고 투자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게 이제 확신이 없으면은 에스앤피 오백을 지속해서 투자하는 것도 사실 상당히 좀 힘든 일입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주식이 도대체 왜 돈을 벌 수 있나 이런 거를, 어, 알아야 사실은 에스앤피 오백을 지속하기가, 어, 쉬운 것 같아요. 네, 그런데 지금 에스앤피 오백을 사기에는 좀 너무 많이 올랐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. 뭐 물론 아무 생각 없이 이제 조금씩 이제 쌓아 나가는 거는 지금부터 해도 괜찮은데, 근데 지금 뭐 갑자기 한 번에 뭐 많은 돈을 넣거나 뭐 이럴 분들은 없겠지만 어쨌든 그러기에는 좀 지나치게 이제 높은 면도 있다. 아무래도 이제 에스앤피 오백 자체의 이제 피이알이 거의 삼십 가까이 이제 되기 때문에 그 정도면 너무 이렇게 어떤 금리 상황이나 이런 걸 비교해 봤을 때도 너무 이렇게 좀 높다. 네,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그러면 오늘도, 어, 계좌 공개를 하겠습니다. 삼백일 주차입니다. 예, 먼저 저축은행 계좌 지난주랑 똑같고요. 한국 주식 지금까지 일억 팔천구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이억 칠천사백육십만 원 정도 되고요. 지난주보다 조금 내렸습니다.
예, 그리고 해외 주식 지금까지 천만 원 투자해서 현재 천팔백칠십이만 원 정도 되고요. 지난주보다 좀 올랐습니다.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또 뭐 최고가를 경신을 했었죠. 그 다음에 예, 자산배분계좌 지금까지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천백이십팔만 원 정도, 이것도 지난주보다 조금 올랐습니다. 엑셀로 보시면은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방송을 시작해서 예, 삼백일 주차 가져왔고요. 삼백일 주차 현재 예금계좌 지금까지 영 원 투자해서 현재 구만 칠천오백오십 원, 한국 주식 지금까지 일억 팔천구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이억 칠천사백육십칠만 삼천삼백칠십 원, 해외 주식 지금까지 천만 원 투자해서 현재 천팔백칠십이만 구천사백삼십구 원, 자산배분계좌 지금까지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천백이십팔만 구천칠백오십팔 원, 합계는 지금까지 이억 칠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삼억 사백칠십구만 백십칠 원이고요. 수익금액은 구백, 아, 구천칠백칠십구만 백십칠 원입니다. 그래프를 보시면은 뭐 지난주보다 조금 내려갔습니다. 네, 그러면 이번 주도 시청 감사드리고요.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